여러분 안녕하세요. 션입니다. 오늘은 문단 구분에 관한 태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단 구분이란 문단 내에서 줄을 바꾼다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이미지를 사용할 때 이미지 사이를 구분해 준다든가 이런 목적을 위해서 사용되는 태그입니다. 이 문단 태그를 우리 영어로 divider라고 하는데요. Divider. 이 divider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이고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태그가 바로 오늘 우리가 다룰 BR 태그입니다. BR 태그는 뭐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breaker, 뭐 line breaker, 줄을 끊어주다, 바꿔주다라는 의미에서 앞 첫 두 글자를 따서 만든 태그가 됩니다. 이 BR 태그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는데요. 첫 번째, 뭐 여러분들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BR 태그는 줄을 바꾸기 위해서 사용하죠. 만약에 BR 태그를 사용하지 않고서 마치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뭐 한글이나 워드 같은 것처럼 줄을 바꿨다 할지라도 줄이 바꿔지질 않습니다. 우리 처음 HTML을 배우시는 분들이 자주 저지르는 실수 중에 하나가 그냥 우리 뭐 일반적인 워드나 한글 프로그램에서처럼 줄을 바꿔놓고 줄이 바뀌기를 기대하는 거죠. 그렇지 않습니다. 그래서 BR 태그를 사용하지 않으면 줄이 바뀌지 않는다라는 점에 주의해 주시고요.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BR 태그는 줄만 바꾸지 공백은 생기지 않습니다. 그러면 줄을 바꾸고 공백을 생기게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? 그럼 다음 시간에 우리 배우게 될 P 태그를 사용한다든가 아니면 BR 태그를 이용해서 공백을 생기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BR 태그를 이용해서 공백을 만들기를 원한다면 이렇게 BRBR 또는 BRBR 이런 식으로 BR을 두 개, 세 개, 여러 개를 써주는 겁니다. 그러면 공백이 생기게 되죠. 자, 그러면은 지금 설명드린 이 HTML 문서를 여러분들이 그대로 작성을 하셔서 br.html 이라는 파일로 저장을 합니다. 그리고 실행을 해보시면, 비교를 해보시면 되죠. 다음과 같은 HTML 문서를 볼 수 있습니다. 웹브라우저에 이제 실행된 모습인데요. 우리 여기서 지금 BRBR 공백을 줬죠. 따라서 공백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.
여기서도 BR, BR 공백을 줘서 공백이 생기게 되는 거고요. 지금 BR이라는 태그를 쓴 곳을 한번 보세요. 자, 첫 번째는 BR을 썼으니까 BR 태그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줄이 바뀌었죠? 그런데 두 번째 보세요. 두 번째 줄은 BR 태그는 줄을 바꿔줍니다. BR 태그를 사용하면 줄이 안 바뀌어요. 한 줄에 지금 썼었죠? 한 줄에 썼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가 여기에 BR 태그를 사용을 했어요. 그렇죠? 한 줄에 썼음에도 불구하고 BR 태그를 사용하다 보니까 BR 태그는 줄을 바꿔줍니다 하고 줄이 바뀌게 된 겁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죠? 그 다음에 줄이 안 바뀌어요 라고 해놓고 다시 BR 태그를 사용해서 줄을 바꿔주셨고요. 공백을 원하면 다음에 BR이 들어가 있죠? BR 태그를 여러 번 사용해야 됩니다. 이렇게 딱 내가 정하는 위치에서 정확히 줄 바꿈을 원할 때는 BR 태그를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단순한 방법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이 위에서 설명드린 HTML 문서를 그냥 눈으로 보지 마시고요. 꼭 작성해 보시고 같은 결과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BR 태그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